네, 안녕하세요. 조대성 프로입니다. 자, 오늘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바로 이 쓰레스홀드입니다. 쓰레스홀드. 일단은 전반적으로 지금 업비트의 뭐 코인들 전반적으로 지금 <laughs> 거래대금이 완전 폭삭 죽었다. 어마어마하게 확 죽었다. 그래서 어, 어떤 코인이든 간에 단기적으로 보든 장기적으로 보든 너무 좀 답답한 시기를 맞이를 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답답한 시기에 그래도 장기적인 거나 스윙적으로 보는 것보다 제가 계속적으로 강조드리고 있는 이 단기, 단타 위주로만 좀 지켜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한번 좀 해주시고, 저는 무료 유튜버이기 때문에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는 만큼 또 제가 또 영상들, 좋은 영상들 가지고 와서 또 빨리빨리 이야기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쓰레스홀드 어, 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제가 계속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스톰엑스 어떻게 한다? 세력들이 물량, 물량 넘기기 또 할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네, 스톰엑스 말씀드린 지 제가 이때 말씀드렸죠. 이때 어, 이때 말씀드리자마자 바로 지금 물량 넘기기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제가 강조드렸죠. 저한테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신 분들은 스톰엑스 어떻게 대응하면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오늘만 벌써 지금 뭐 십 퍼센트대 넘게 올라갔죠. 오늘만, 오늘만 지금 뭐 이렇게 보시면 지금 십 퍼센트대 거의 팔 퍼센트대 뭐, 뭐 밑에서 보면 십 퍼센트대, 그 다음에 어제도 마찬가지 거의 십 퍼센트대 넘어갔고, 그 전에도 마찬가지 거의 한 지금 최고점이랑 최저점 사이로 봤을 때는 한 칠 퍼센트, 육, 칠 퍼센트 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은 어떻게만 본다? 단기로 보는데 십에서 삼십 퍼센트 사이, 어, 딱 요 정도면 만족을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나가면 내게 아니다라고 계속 보라고 말씀드렸죠. 그거만큼 스톰엑스도 제가 말씀드린 딱 이 십에서 삼십 퍼센트 딱 요 나오는 구간들 벌써 도달을 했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 그 다음에 진짜 아, 나 좀 한번 하, 이 스톰엑스 어떻게 해야 되냐 궁금하신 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빨리 좀 연락을 주시는 만큼 제가 빨리빨리 좀 대응과 대응 방법, 대처 방안을 좀 빨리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코인이 이제 쓰레스홀드 봐야 되겠죠. 일단 전반적으로 진짜 이게 아유 답답하다, 진짜 약간 깜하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는 게, 현재 이 뭐 쓰레스홀드가 그렇다라는 게 아니라 모든 코인 시장이 그만큼 좀 답답하게 흘러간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리퍼리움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물량 넘기기 다시 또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어, 요거 잠깐 보고 또 보죠. 어, 리퍼리움도 역시나 물량 넘기기, 물량 넘기기가 아닐 수도 있다라고 보기보다는 그냥 지금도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물량 넘기기 수준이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이렇게 보여지고, 어?
제가 영상들 계속적으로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이런 힌트들 다 받아가셨을 거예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신 분들은 더욱더 큰 힌트를 받아가셨을 거고, 일단 쓰레스홀드 같은 경우에는 저점 지키기 성공을 했다라고 봐야 되겠죠. 이렇게 단기 추세선과 그 다음에 단기 하단 지지선과 그 다음에 상단 요렇게 라인들 나왔다. 일단 상단 추세 뚫어줬고 상단 추세 라인이 다시 무너지지 않는 선에선 다시 한번 더 쏘는 움직임 분명히 나올, 나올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게 지금 쓰레스홀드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또 영상에서 쓰레스홀드를 가지고 왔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쓰레스홀드가 단기 라인으로만 봤을 때 이렇게 되는 거고, 뭐 장기 라인 보면 더 위에서 더 아래로 이렇게 볼 수는 있겠지만은 일단 전반적으로 저점을 한번 이렇게 지켜준 상황이기 때문에, 저점 무너지지 않고 지켜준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전반적으로 횡보가 끝난 후 다시 한번 더 단기적으로 어, 이렇게 상승으로 한번 치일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 조금 예상을 하시면서 쓰레스홀드는 좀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쓰레스홀드 좀 나는 좀 진지, 진심으로 한번 봐보고 싶다. 쓰레스홀드 좀 궁금하다. 어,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뭐 스톰엑스인 것처럼 리퍼리움인 것처럼 이렇게 움직여주는 거 어떻게 움직여질지 진짜 난 너무 궁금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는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백 퍼센트 정답은 없다. 그리고 백 퍼센트 알면 제가 신이다라고 말씀드렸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은 적어도 어느 정도의 어떻게 움직임이 될 것인지, 그리고 어떤 방향성을 유지해 줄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상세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연락 주셔서 부담 없이 편안하게, 왜? 제가 돈 안 받습니다. 어, 유료로 돈 안 받아요. 후원도 안 받아요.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그냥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냥 편안하게 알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부분들 같이 좀 체크를 하시면서 쓰레스홀드 좀 같이 덤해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쓰레스홀드 뿐만 아니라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나머지 알트코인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 혼자서는 도저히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역시나 그냥 편안하게 아래 번호로 문의를 하셔가지고 이런 방법도 같이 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쓰레스홀드 마찬가지로 단기 추세선 라인 알려드렸고, 하단 지지선 라인, 단기 하단 지지 라인 알려드렸고, 그 다음 하나 더 힌트를 좀 더 드릴까, 영상에서. 어, 요, 요 하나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다시피 정말 나는 이 아무것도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십팔 점 사칠 라인, 이게 무엇을 뜻하는지는 말씀드리진 않겠지만 이십팔 점 사칠 라인이 좀 중요한 자리로 역할을 해줄 것이다 라고 좀 보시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팔 점 사칠 라인, 왜 이십팔 점 사칠 라인을 이야기를 했는지 어, 어느 정도 조금 시간이 지난 후에 쓰레스홀드 얘기를 하면서 다시 한번 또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요거 마지막 힌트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더 부탁드리면서 어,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